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학아재에서 원장님과 함께 일하고 있는 이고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원장님 모시고 지방이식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을 여쭤볼 텐데요. 오늘은 어, 여름이 다가오고 있는데 최대 이슈죠. 다이어트. 네. 근데 다이어트는 이제 몸을 살을 빼고 싶긴 한데 얼굴에 이제 주름은 그대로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식을 먼저 해야 될지 이제 다이어트를 먼저 해야 될지 많이 고민이 되셔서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네, 다이어트를 하면서 혹은 하기 전에 지방 이식을 해도 괜찮은 걸까요?
네, 어, 다이어트는 지방을 빼는 거고, 어, 지방이식은 지방을 넣는 거고, 어, 두 개가 거꾸로 가는 방향이니까 두 가지를 같이 해도 되는지 뭐 이거 궁금하시죠?
음.
또 다이어트 하- 하고 나면 지방이식한 게 효과가 사라지진 않는지, 어, 또 어, 지방이식을 다이어트 하기 전에 해야 되는지 후에 해야 되는지 뭐 궁금하실 게 많으실 텐데요.
음, 음,
어, 지방이식을 어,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어, 먼저 해주고 그리고 나서 다이어트를 하면 많은 장점이 있다.
음.
어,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어, 어떤 장점이 있나요?
그 다이어트를 하는 동안 우리가 몸의 살을 빼고 싶지 얼굴 살은 빼고 싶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얼굴 살은 빠지면 빠질수록 주름이 더 깊어지고 나이 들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다이어트를 할 때 다들 고민되시는 게 어, 몸에 있는 살은 잘 천천히 빠지고 다이어트를 하면 얼굴 살이 제일 먼저 빠져버리죠. 그래서 몸매가 아름다워지기 전에 얼굴이 먼저 망가져 버리죠. 어, 그래서 어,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어, 뱃살, 튼튼한 뱃살, 또 어차피 빼, 빼려고 하는 허벅지살 이런 부위를 좀 뽑아서 얼굴로 좀 이사를 시켜주고 어, 이 아이들이 어, 얼굴에서 끈질기게 버티면서 어, 혈액순환을 돕고 또 얼굴에 있는 지방들이 살아남도록 많은 어, 도움을 줍니다.
음.
어, 그 뱃살 지-, 지방과 허벅지 살을, 튼튼한 살을 다이어트 시작 전에 한참 물이 올라 있을 때, 어, 확 쪘을 때, 어, 그때 얼굴에 이식을 해서, 어, 얼굴 지방을 보호하는 효과를, 에, 거둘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식을 해놓은 다음에, 어, 그리고 나서 다이어트를 하시면, 어, 이 다이어트 중에 얼굴이 망가지는 거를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음, 다이어트 중에 얼굴이 망가지는 거를 예방할 수 있는데, 그러면 혹시 이식한 지방이 같이 몸이 빠지면서 같이 빠지지는 않아, 빠져서 효과가 좀 떨어지진 않을까요?
어, 네. 어, 우리가 이식을 해주면 이식한 지방이 한꺼번에 다 사는 건 아닙니다.
음.
보통 한 삼분의 일 정도, 어, 생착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예를 들어 십 밀리미터의 지방을 얼굴에 이식하면 어, 그 중에 한 삼 밀리미터, 어, 삼, 사 밀리미터 정도가 얼굴에 살아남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살아남은 지방은, 생착된 지방은 어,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서 쉽게 어, 죽지는 않습니다. 어, 물론 사이즈는 좀 줄어듭니다.
음.
어, 사이즈는 줄었다가 찔 때 같이 좀 쪘다가 또 또 살 빠질 때 같이 빠졌다가 이렇게 함께 어, 변동이 있지만 어, 다이어트를 한다고 어, 완전히 죽어버리거나 하는 경우는 흔치는 않습니다.
음.
어, 그런데 이식한 직후에 너무 심한 다이어트를 하는 것은 생착에 좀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이식한 후에 한 한 달 정도 어, 경과해서 생착이 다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이어트를 하시면 어, 크게 무리가 없을 겁니다.
아, 네. 그러면 여러분 들으셨죠? 다이어트를 하시기 전에 미리 얼굴을 보호하는 지방이식을 미리 해두셔도 된다고 합니다. 네, 다이어트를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지방이식을 하셔도 되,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네, 다음번에 또 다른 질문을 가지고 원장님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